안녕하세요. 랜드고 도람 공인중개사입니다. 공인중개사는 임대차 물건 중개 시 집주인의 국세와 지방세 체납 내용, 확정일자 부여 현황과 전입세대 확인서, 해당 지역에서 최우선 변제금을 받을 수 있는 소액 임차인 기준과 최우선 변제금 액수 등을 임차인에게 알려야 합니다. 오늘은 대구시 수성구 매호동 일반 상업지역에 위치한 근린생활시설 용도로 건축된 상가 건물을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해당 물건은 대 341평방미터 지상에 건축면적 213평방미터, 연면적 1034평방미터, 지하 1층, 지상 4층 통상가인데 건물 남측에 주차장이 있고 1층에는 상가 2실, 지하 1층과 2, 3, 4층은 상가 1실이 각각 입주하고 있습니다. 해당 물건은 남측과 북측 경계에 10m 소로와 접하고 있는데 소로를 사이에 두고 북측에 하나타운이 있고 반경 50m 이내에 달구벌대로, 150m 이내 신매역, 대구농업마이스터고등학교, 300m 이내 대구시지초등학교, 매호중학교, 천주성삼병원, 2km 이내 수성IC와 수성알파시티가 있고 9만 명의 정주 인구가 있습니다. 신매역과 달구벌대로가 150m 이내에 있고 일반 상업지역에 위치한 해당 물건의 거래 조건은 다음과 같습니다. 잘 보셨습니까? 해당 물건에 대하여 더 알고 싶은 분은 랜드고 도람 공인중개사로 연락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